안녕하세요. 슈가마미입니다. 오늘은 벌써 세 번째 영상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나 또 그 외에 직장을 다니지 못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슈가마미가 도움이 되어드리진 못하겠지만 눈으로 볼 수 있는 즐거움을 드리고자 오늘은 빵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자, 오늘 주재료는 이게 뭔지 모르시겠죠? 예, 이거는 밤이에요. 밤, 군밤, 밤 아시죠? 예, 오늘은 밤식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밤식빵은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아이들 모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슈가마미도 어렸을 때 이 밤식빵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식빵 안에 이 밤 알갱이들만 이렇게 쏙쏙 빼먹는 재미로 이게 굉장히 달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 재미로다가 예전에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추억을 좀 살려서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밀가루. 저번 시간 초코칩 쿠키 만들 때에는 밀가루 성분을 중력분과 박력분을 사용을 했었지만 오늘은 빵을 만들 거기 때문에 강력분과 중력분을 사용을 할 거고요. 여기에는 지금 강력분 320g, 중력분 80g 섞어 놓았습니다. 제빵 계량제 4g, 탈지분유 12g, 소금 8g, 설탕 48g, 이스트 8g, 달걀 40g. 웬만하면은 계란 한 개에서 일단은 보통 계란 한 개에서 나오는 그람수가 55g 정도 되는데 하나를 이용을 하셔도 무방은 하지만 슈가마미는 이제 나중에 반죽이 좀 질퍽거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정량인 40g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한 개를 쓰셔도 무방은 하세요. 물 208g, 마지막으로 버터 32g. 오늘 이제 식빵 틀은 요런 거 지금 이용을 할 거고요. 슈가마미는 미니 사이즈도 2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재료 소개는 끝났습니다. 자, 이제 밤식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반죽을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재료들을 한 대에 모을 거예요. 그래서 밀가루, 설탕, 그리고 소금, 이스트. 이스트는 사용하시는 분들마다 달라요. 물과 설탕과 이스트를 이렇게 혼합을 해서 넣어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그냥 한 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탈지 분유, 제빵 계량제, 계란, 마지막으로 물. 이 버터는 나중에 이제 이 반죽이 되면서 좀 반죽이 한 덩어리로 뭉쳐졌을 때 그때 이제 넣어줄 거기 때문에 지금 넣으시면 안 됩니다. 자, 재료를 지금 믹서기에 꽂았고요. 일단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돌려주세요. 섞는 과정이기 때문에 천천히 돌려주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열어볼게요, 한번. 자, 반죽이 지금 하나의 덩어리로 뭉쳐지신 거 보이시죠? 자, 여기에 지금 버터를 지금 이제 이때 넣어주시는데 밑둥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잘 혼합이 될 수 있도록 이 밑둥 쪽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가 잘 섞이고 있어요. 이제 속도를 좀 올려볼게요. 스크래핑을 한 번씩 해주시면 좋겠죠? 버터가 아직 좀 더 남아있어요. 아직. 스크래핑을 해줬으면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반죽이 다 된 게 아니에요. 자, 이제 반죽이 한 덩어리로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반죽 표면이 많이 매끄러워지긴 했는데요. 보시면 손에 이제 지문이 비치면서 이렇게 칼로 자르듯이 보시면 찢었을 때 이렇게 칼로 자른 것처럼 형태가 나타나는 게 보이시죠? 자, 이제 반죽은 다 된 것 같아요. 반죽기에서 믹싱볼을 일단 떼볼게요. 먼저 볼에다가 살짝 밀가루를 뿌려줄게요. 이거는 이제 덧가루인데 손에 달라붙고 하는 거를 조금 덜 하게 하기 위해서 밀가루를 살짝 뿌려줬고요. 이 덧가루도 마찬가지로 강력분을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주걱을 이용해서 반죽을 한번 떼볼게요. 한 번에 쭉 떨어졌어요. 보이셨죠? 자, 반죽이 보시면 굉장히 매끌매끌해요. 매끌매끌하고 이거를 한 덩어리로 이렇게 동글동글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해서 매끈하게 해서 발효를 할 건데, 일단 1차 발효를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자, 볼에 이렇게 넣고 랩에 일단은 씌워줄 거예요. 1차 발효를 할 건데요. 1차 발효는 50분 정도 해주시면 되세요. 저는 오븐에서 온도를 약 한 80에서 100도 정도까지 올려놓은 다음에 발효를 시킬 거예요. 근데 오븐기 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 반죽이 익어버리기 때문에 발효가 되지 않고 익어버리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하시고 온도를 전원을 껐다가 켰다가 이런 식으로 집에서 조정을 해주시면 집에서 간단하게 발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오븐 온도를 100도 정도 아까 맞춰놓고 온도가 지금 서서히 식기 시작했는데 식을 때쯤 다시 온도를 꽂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발효를 해주시면 됩니다. 슈가마미는 지금 이제 1차 발효가 진행되는 동안에 토핑을 만들 건데요. 일단 토핑은 필요한 재료가
밤다이스 140g에서 160g 정도 준비했고요. 계란 20g, 이거는 중력분인데요. 중력분 34g, 베이킹파우더 1g, 설탕은 20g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버터인데요. 버터는 34g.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중력분에 베이킹 파우더를 섞어 주시고 이따가 채를 칠 거예요. 네, 일단은 먼저 첫 번째로 해줘야 될 부분이 버터를 크림화 시켜야 되는데 저번에 초코칩 쿠키 만들 때에도 버터를 크림화 시켜줬었잖아요. 똑같이 버터를 크림화 해줄 건데 이 토핑물은 이제 밤식빵이 다 만들어지면은 그 밤식빵 위에 짜서 올려줄 거예요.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를 먼저 풀어줘야 되겠죠? 보시면 마요네즈처럼 이렇게 보이시죠? 마요네즈처럼 버터가 잘 풀어졌어요. 여기에 설탕을 넣고 다시 한번 휘핑을 해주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계란을 넣어줄 거예요. 계란이 분리되지 않게끔 최대한 빠르게 휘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뭉클뭉클해지면서 설탕 입자가 다 녹았어요. 계란을 넣고 나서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휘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밀가루, 가루 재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깔끔하게 일단은 스크래핑을 먼저 한번 해주시고 채친 가루 재료를 넣어주신 다음에 저번 시간에 초코칩 쿠키 만들 때처럼 반죽을 칼로 자르듯이 이렇게 혼합을 해주셔야 돼요.
주걱을 살짝 세워 비스듬하게 눕힌 다음에 세워서 양이 많지는 않아서 혼합하는 과정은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된 반죽이 이런 식으로 보여지시죠? 자, 토핑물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토핑물이 완성이 됐으면 이거는 물결 모양 깍지예요. 보시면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죠? 이거를 짤주머니에다가 넣어서 이따가 짜줄 겁니다. 윗부분에 묻어있는 이 토핑물을 같이 먹으면 빵이 너무 맛있거든요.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끝에를 쭉 밀어주세요. 이렇게 깔끔하게 손에 묻지 않고 이렇게 쭉 깔끔하게 넣으실 수 있어요. 토핑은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다 됐어요. 빵 반죽이 발효가 잘 됐습니다. 먼저 1차 발효가 잘 된 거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덧가루를 적신 다음에 손가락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뽕 구멍이 생기면서 오므라지다가 잠시 멈춰 있죠. 이렇게 구멍이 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1차 반죽이 아주 잘 된 겁니다. 자, 일단은 반죽을 빼서 분할을 할 거예요. 반죽을 이제 분할을 해줄 건데 덧가루를 이렇게 뿌려주고, 자, 보시면 이렇게 결이 거미줄처럼 이렇게 보이시죠? 이 부분 보이시나요? 됐습니다. 이거를 일단은 1차 분할을 먼저 할 거예요. 이거는 지금 이제 약 400g 정도 되는데요. 저 동굴리기를 이렇게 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아까 처음에 하는 것처럼 안으로 모아주면서 느낌이 좋아요. 이렇게 반죽을 만지고 있으면 느낌이 좋아요. <laughs> 표면이 찢어지지 않게 이렇게 매끄럽게 둥글리기를 해주시면 돼요. 예쁘죠? 자, 이렇게 둥글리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둥글리기가 다 된 그 반죽은 중간 발효를 할 건데요. 중간 발효는 약 10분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반죽을 약간 이제 밑부분은 조금 이렇게 원래는 이제 약간 달걀 모양처럼 모양이 잘 나오진 않지만 약간 산 모양처럼 이렇게 모양을 해주시고 여기에 밤 다이스 있죠? 밤 다이스를 그람수를 저는 굳이 이제 재지 않고 이거를 3등분으로 할 건데 어쨌든 미니를 2개 만들 거기 때문에 반은 2분의 1은 여기 하나에다 다 넣어줄 거고 나머지 요거는 또 반을 나누어서 각각 작은 미니 사이즈에 넣어줄 거예요. 요 정도만 해서 여기 가장자리에 1cm 정도는 빼주시고 밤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 이렇게 말아도 되고 아래에서 위로 말아도 상관은 없는데 슈가마미는 위에서 아래로 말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안으로 꼼꼼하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음매를 정확하게 이렇게 찝어주셔야 돼요. 터지지 않게. 자, 모양이 이렇게 나왔죠? 이거를 틀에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주먹으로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이 상태로 또 이제 발효에 들어갈 건데 이제 2차 발효라고 하죠. 2차 발효는 30분에서 35분인데 이렇게 보시면 팬 아래 1cm 정도까지 부풀어 올라왔을 때까지만 그 2차 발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사이즈도 2개 남았죠?
반죽이 잘 늘어나지 않으면 조금 있다가 이렇게 넓혀준 다음에 한쪽에다 놔주고 이따가 다시 펴주시면 잘 펴질 거예요. 자, 아까보다는 잘 펴지는 것 같죠? 자, 이게 반죽 틀이 작아서 빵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주문을 제가 미니 밤식빵 틀이라고 해서 주문을 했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가장자리 1cm 남겨두시고 골고루 뭉쳐지지 않게끔 펴주세요. 밤이 알차게 들어갔죠? 자, 위에서 아래로 다시 한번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자, 그래서 이음매는 잘 막아주세요. 너무 귀엽죠? 미니 사이즈라서 너무 귀엽네요. 자, 빵 틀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자, 이것도 완성. 요거 미니 사이즈 2개, 중간 사이즈 1개 해서 제가 지금 이제 2차 발효 30분에서 35분 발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2차 발효가 돼서 나온 빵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 지금 이제 팬의 높이가 조금 높은데 반죽이 팬에 비해서 약간 적게 들어가서 일단은 발효는 잘 됐는데, 원래는 이제 팬 아래 1cm 정도까지만 이렇게 남겨놓고 요 1cm 아래 정도까지 부풀어 올라와야지 맛있는 빵이 만들어지는 건데, 이거는 이제 반죽에 비해서 팬이 너무 높아가지고 지금 이 정도 선에서 제가 지금 뺐습니다. 근데 이제 미니 사이즈들은 틀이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한 1cm 정도까지, 팬 아래 1cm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예, 요 정도 부푼 크기 정도, 이 정도까지만 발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토핑물을 이제 위에다 짜줄 건데요. 자, 먼저 여기에다가 한번 짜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짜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세 줄만 일단 짜주시면 됩니다. 자, 됐어요. 토핑이 알맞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됐습니다. 토핑을 짜서 완성을 했습니다. 2차 발효를 할 때 미리 오븐 예열을 해 놓으시고요. 온도는 170도 맞춰주시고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오븐에 들어갈 건데 170도에서 35분 정도 굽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밤식빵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븐을 제가 이제 수동 오븐을 처음 이용을 해보는 거라서 오븐 온도를 좀 맞추기가 번거롭고 조금 애매하긴 했는데요. 오늘은 약간 윗부분이 탔어요. 그렇지만은 겉에서 볼 때는 빵은 맛있게 구워진 것 같습니다. 모양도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자, 사각형으로 예쁘게 나왔죠? 오늘 슈가마미와 함께한 밤식빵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집에서 재료를 구입해서 시간이 되신다면 준비를 하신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보시고 아이들과 혹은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제 댓글창에 오셔서 글을 남겨놓고 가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슈가마미와 함께한 밤식빵 어떠셨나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슈가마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번 베이킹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